해야지.
안녕. 우리는 섭외입니다. 여기는 킹콩랜드입니다. 드디어 킹콩랜드에 왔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어요. 서아는 왜 바지를 안 입었어요?
엄마한테 혼났어요. 온통 다 씻었어요. 이제 가볼까요? 고고고. 치앙마이.
서아, 실사배기.
양이
나이스. 하연이도 해봐. 하연이 줘봐. 위로, 위로, 위로. 줘, 먹으라고.
먹어. 나도
서아 안 해?
Their food that they can absorb That's why
우리가 코끼리 똥종이 만드는 엘리펀트 푸푸에 왔어요. 이렇게 코끼리 똥이 지천에 있네.
100 kilograms per day. But when they already eaten about 2 hours, they
그래서 이제 코끼리 똥을 끓이나 봐요. 한번 가볼까요?
가가가.
가자.
oh, we need to make sure that the poo must be clean.
가자. 아,
Boil the poo poo. Someone else want to try?
서아 해볼까?
อยากลองคน
가야, 응가야, 종이가 되어라. 종이가 되어라.
Okay.
코끼리 똥을 이렇게 만들. 코끼리 똥종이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 있대. 우와, 예쁘지? 우리 서아랑 엄마랑 같이 이제 코끼리 똥종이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뭐 먼저 할까? 서아 핑크 한다 그랬지? 이렇게 펴면 이제 이렇게 펴. 해봐, 서아. 펴줘.
아니, 엄마가
이거 안 더러워. 엄마 두 손으로. 여기 구멍 안 보이게. <laughs> 냄새나?
ใช่ก็แค่นั้นอะ
안 나지? 엄마가 또 구멍이 안 보이는 것 같아. 이제 건져볼까?
ของนี่มัน ไม่พอ
짠! 이렇게 완벽하게 폈습니다. 똥종이 크라프트
우리가 만들었어요.
재밌어요, 나? 서아야, 재밌어?
แล้วก็ดูสม่ำเสมอจากนั้นปุ๊บคุณลูกค้าสามารถยกขึ้นได้ ก็จะได้เป็นกระดาษ ตรงนี้ก็คือ
써야지.
하윤이가 만들었어요.
우와. 보여주세요, 서아씨. 우와, 진짜 예뻐요. 근데 신기하네요. 이건 뭐예요?
코끼리 똥종이에요.
오, 서아야.
똥종이에요.
안쪽에 하윤이 한번 보여주세요. 안에는 어떻게 장식했는지.
짜잔.
<gasps> 우와, 예쁘다. 서아도. <laughs> 오늘 아이언우드 카페에 또 왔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어봐요. 당나씨, 당나씨, 맛있게 먹어요. 우리 하윤씨, 맛있게 먹어요.
네? 네? 얼른 먹고 싶다.
맛있어? 많이 먹어. 소아 지금 까르보나라 수염 생겼어. 언니 너무 예뻐. 그치? 그리스 막 조각 같은 거 있고 약간 르네상스 느낌의 뭐 그런 거.
왜 풀이 왜 이렇게 커요?
나 이거 봐. 우와.
누가 낀 것 같아. 고기예요. 이건 뭐야?
여기 강아지도 있어, 강아지도. 돌강아지 봐봐. 언니가.
나.
여기가 어디였냐면 옛날 왕들의 휴가지였대. 여기 그리고 야채하고 과일이 맛있게 나오는 데래. 여기 꽃밭 예쁘다.
그런데 저 버섯 같은 곳이 뭐였을까요?
데이지 아니야? 가서 한번 봐봐.
근데 사람이 많네. <laughs> 꽃차네, 꽃차.
뭐야? 뭐 와인.
네, 하모아이. 이건 해바라기.
이거 해바라기야? 아, 꽃박사들이 여기 있네. 향기로워?
아, 예뻐.